B.T.S 153 전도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 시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수요일과 목요일 날, 10교구는 수요일 날, 또 9교구는 목요일 날 이미 이 설명을 다 했는데 참여하지 못한 많은 분들이 계셔서 이 시간에 영상으로 촬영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새에덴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새에덴 B.T.S 153 전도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이 새에덴 B.T.S 153 전도 프로젝트 이 자료는 우리 새에덴교회 전도단에서 만들었고요. 아주 예쁘게 규모 있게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우리 새에덴교회 9교구, 10교구 교육용으로만 쓰임 받기 위해서 이 시간에 만들었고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새에덴 B.T.S 153 전도 프로젝트 이 전면의 표지인데요. 이 부분만 잘 이해하면 우리가 새에덴 B.T.S 153 전도 프로젝트가 어떠한 방향과 어떠한 모습으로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인지 금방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 설명을 드리면요. B.T.S 153입니다. B라고 하는 것은 바울같이 전도하자, 바울의 모형을 본받은 것이죠. 원래 바울은 폴인데 우리 한국식 발음으로 바울 해서 B를 사용을 한 것이죠. 그 다음에 T는 디모데입니다. 디모데같이 세워지자. S는 무엇인가? 스데반같이 헌신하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새에덴 전도단 B.T.S 153 사역의 비전이 무엇이냐면 더 성장하고 더 전성기 시대에 10만 전도를 이루자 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고 더 이상 전성기의 시대를 누릴 수 없는 그런 시대에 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새에덴교회는 우리 새에덴 전도단 B.T.S 153 사역을 통해서 더 성장하고 더 전성기를 이루어가는 시대를 맞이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10만 명의 전도를 이루자 하는 것이 우리 전도단의 목표이고 새에덴 전도단 B.T.S 153 사역의 목표와 비전이 되겠습니다. 구호에서도 우리가 10만 전도, 10만 전도, 10만 전도. 그러면 B.T.S 153 전도의 의의와 목적은 무엇인가 하면요. B.T.S 153 전도 프로젝트는 예배, 은혜, 나눔의 생명순에서 이제 전도 소그룹으로 확대를 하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명순 예배를 드려와서 아시지요? 생명순 예배는 다 드리지요. 은혜도 나누지요. 그러나 우리가 생명순 예배를 마치고 나서 전도하러 가지는 잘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배와 은혜 나눔의 생명순에서 전도하는 소그룹으로 확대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B.T.S 153 전도의 목적은 무엇인가? 전교인 전도 운동입니다. 화면에 조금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있죠. 다음에서 보시면 확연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B.T.S 153 전도 프로젝트의 방향은 무엇인가 하면은 생명순이 변화하자 하는 것입니다. 어떤 변화요? 전도 소그룹으로 확대, 예배에서 결단하고, 나눔에서 전도로 가고, 관리에서 번식으로 가서 전교인 전도 운동을 하자 하는 것입니다. 이 도표에서 보면 우리 B.T.S 153 전도를 위한 생명순 구성이 있어요. 현재 우리가 생명순이 다 조직이 되어 있는데 한 생명순에 5명의 생명순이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한 명의 각각의 생명순원이 3명씩을 전도 작정을 하고 전도를 하자 하는 것이에요. 이 도표를 보시면 우리 전도단에서 잘 만들어졌는데 이해 금방 하실 수 있겠죠? 우리가 2020년도 B.T.S 153 전도 시스템의 이해에서 보면 B.T.S 153, 그래서 B는 바울과 같은 인물 모델인데 바울은 항상 성경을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를 세워갔죠. 그래서 교구 목사님이 이 일을 감당을 하는데 성경 전도 관리 지도자가 교구에서는 실행이 되고 전도단에서는 우리 전도단장님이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BSL, 곧 Bible Supervisor Leader가 되는 것이죠. 디모데 T, training leader가 되는 것입니다. 훈련 지도자, 전도 총총무 또 전도 총무가 트레이닝 리더로 이와 같이 역할들과 실행 총무 역할로 이루어갈 것입니다. TL이라고 하는 것은 나도 트레이닝을 받는, 훈련받는 사람이지만 이제 우리 S, 스테반과 같은 인물 모델을 가지고 생명순장을 훈련하는 그런 트레이닝 리더가 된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그래서 S는 스테반인데 Sacrifice Leader 이렇게 되죠. 뭐냐? 헌신 지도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생명순장 SL이라 이렇게 우리가 명명하게 됩니다. 우리 B.T.S 153 전략이 무엇인가? 153, 한 개 생명순이 5명으로 구성이 되어져서 개인이 3명씩 전도한다 하는 그런 전략을 갖습니다. 여러분, 생명순 한 사람이 3명 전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지요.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보시면 BTS 인물 모델을 좀 구체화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인물 모델인데, 바울은 항상 전도할 때에 디모데 같은 경우 세울 때 항상 함께하고 가르쳤습니다. 그런 것처럼 교구 목사님들은 전도 현장에서 반드시 동행하면서 우리 전도 총무와 함께하고 또 생명 순장들과 함께하면서 이제 교구 목사님들이 현장에서 함께 전도하고 전도를 가르쳐주고 또 성경적인 또 가르침이 필요하면 불신자들에 대해서도 또 성경으로 가르쳐주고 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또 읽어보시고요. 디모데 인물 모델은 무엇인가? 반드시 순장들의 현장 경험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제 우리 전도 총무님들이 순장님들이 현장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또 현장에 여러 가지 상황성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 전도 총무님들, 실행 총무님들이 현장 교육을 좀 시키고 함께하고 돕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순장님들은 주일에 전도 총총무, 전도 총무와 꼭 전도를 나가고 또 피드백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S. 스테반 인물 모델인데요. 순장들이 맡은 순원들과 순모임 후에 반드시 노방 전도, 축호 전도를 하고 전도 대상자들을 3명씩, 1인 3명씩 작정을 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각 순원들은 전반기에 3명, 하반기에 3명 전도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전도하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지요? 이와 같이 B.T.S 153 전도 실행을 위한 조직도 한번 눈으로 보시면 됩니다. 다음.
전도 새에덴 전도단 3P, 3P 사역 시스템인데 3P 훈련이 있습니다. 이 목적은 B.T.S 153 교구 전도 목표를 달성하도록 협력을 하는 구조이에요. 또 3P의 활동, 교구 전도 현장 사역의 활동을 총괄하여 또 총괄도 하고 협력도 하는 그런 전도단의 3P 사역 시스템입니다. 한번 쭉 이렇게 보십시오. 간사장, 간사, 또 팀장이 이렇게 또 관여를 하고 협력하게 됩니다. 또 우리 전도 총총무, 전도총무 사람을 세우면서 또 사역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순장님들이 완전한 헌신자가 되어지고 또 순장님들을 통해서 순원들이 세워지고 적극적으로 전도에 참여하고 동기부여할 수 있도록 세우는 그런 역할. 우리 전도단이 이와 같이 함께하고 사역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전도자 평신도 사역 매뉴얼, 교구 전도 총총무, 부총총무, 전도총무, 직장 총총무, 직장 총무 이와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 총총무의 사역의 내용이 무엇인가 매뉴얼이 이와 같이 쭉 있으니 한번 정지 화면으로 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전도 부총총무, 전도 총무의 사역이 이와 같이 쭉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도자 평신도 사역자들이 교구 안에서 실행 전도 총무의 역할을 감당을 하게 되죠. 그래서 교구의 모든 전도에 있어서는 우리 전도 총총무, 즉 실행 총총무를 중심으로 하여서 또 실행 전도 총무들을 중심으로 하여서 교구 전도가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내용들이고, 이제 모든 우리 순장님들이 전도 총총무와 또 전도 부총무, 실행 총무들의 또 리더에 잘 따라주시고, 우리가 전도를 전담해서 연구하고 실행하게 되니까 얼마나 많이 수고가 되겠습니까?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2020년도 B.T.S 153 전도 실행 진행과 일정 역할인데요. 교회의 일정들이 이와 같이 있어요. 우리가 매번 마을 부흥회를 하기 전에 이제 전도발대식을 하지요. 전도발대식을 우리가 계획을 3월 8일 날 하도록 계획을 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지연되는 상황 가운데 이제 온라인으로라도 이와 같이 우리가 시작을 하자 해서 우리 10교구는 화요일날 전도 총무님들을 만나서 이미 OT를 하면서 우리 자체적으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목요일날은 9교구가 만나서 전도 총무님들 만나서 이 B.T.S 153에 대해서 설명을 구체적으로 했고 우리 역할 분담이 무엇인지도 인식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우리 교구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배 작정도 그대로 하게 되는데요. 또 우리 작정하는 시간들이 분명히 있게 될 줄로 압니다. 우리 교육자의 그런 역할들 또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새에덴교회 B.T.S 153 전도를 하려고 할 때 교육이 필요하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전도 동력을 훈련하고 일으킬 수 있는, 전도 동력화 할 수 있는 우리 교재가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의 책입니다. 예수 마니아가 되라, 영혼의 진주를 사세요 라고 하는 이 두 권의 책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성대 결절이 있는 가운데 설교하시면서 써 가신 책이에요. 얼마나 귀중한, 그런 목이 아픈 가운데서도 외쳤던 메시지가 뭔가 전도하자는 거예요. 예수 마니아가 되고 영혼의 진주를 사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우리 담임 목사님의 이 두 권의 저서를 통해서 이와 같이 전도 동력 훈련 교재가 이와 같이 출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B.T.S 153 전도 훈련 교재, 예수 마니아가 되라, 전도 동력 훈련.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우리 모든 생명 순장님들이 예수 마니아, 지금 학습자용인데요. 예수 마니아 1장을 다 예습하시고 읽어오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우리 담임 목사님의 두 권의 책을 읽고, 두 권의 책, 예수 마니아 책을 읽고 또 영혼의 진주를 1장들을 읽고 예습을 해 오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은 1강으로 OT하는 시간이고요. 2강으로는 예수 마니아가 되라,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 우리 목사님의 예수 마니아가 되라라고 하는 그 책 안에 보면은 예수 마니아가 되라라고 하는 이 챕터가 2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진도상은 1장으로 해놨고 2장 예수 마니아가 되라, 그 다음에 영혼의 진주를 사세요에서는 보화를 발견한 사람들, 이 파트를 한 파트 한 파트를 읽고 여러분들의 교재들을 학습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새에덴 전도교육개발원 한번 이렇게 파트 조직도가 이와 같이 있습니다. 전도기획개발팀도 있고, 전도전략개발팀도 있고, 전도물품개발팀도 있고, 전도 홍보개발팀이 있고요. 전도 worship 개발팀이 있습니다. 예, 전도 홍보 개발팀에서 전도 영상 제작, 유튜브 이와 같이 쭉 합니다. 아마도 여기 이 새에덴교회 B.T.S 153 전도 프로젝트에 대한 이 자료를 가지고 영상을 만들지 않을까 싶은데, 이 자료는 우리 교구 교육용으로 전도단에서 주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사용을 하게 됐는데요. 간단하게 이와 같이 설명하고 넘어갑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와 같이 새에덴교회 B.T.S 153 전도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코로나19 상황입니다. 그래서 면대면으로 만날 수가 없고, 우리가 종전에 전도했던 방식대로 사람을 찾아가서 또 만나서 적극적으로 전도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시대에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온라인 전도를 하고 온라인 등록을 시키자라고 하는 전략이 창의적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 등록을 이제 시행을 합니다. 어제 수요일날 1, 2부 우리가 온라인 등록을 해봤는데 총 116명이 전도를 했습니다. 등록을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모든 교구들이 그냥 숨통이 트이고요. 전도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우리 10교구는 3명 등록시켰고요. 9교구에서는 7명 등록시켰는데, 이제 조금 더 인식이 되고 생명순장님들이 인식이 되면 우리가 B.T.S 153 전도이기 때문에 우리 순장님들께서 각 순원들에게 3명씩 온라인 전도도 하고 등록을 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을 통해서 우리가 153을 먼저 적용해보고 또 성공해보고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온라인으로 등록시키는 것은 사실 우리 새에덴교회 교적 등록 성도는 아닙니다. 어쩌면 내가 전도하고 싶었던 그 전도 대상자들에게 우리 교회를 소개하고 온라인 유튜브 주소를 주고 실시간에 그 예배를 드리면 온라인 등록자가 되어지는데, 그것을 하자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순장님들이 꼭 기억하고 한 생명순에서 15명은 기본적으로 등록이 돼야 됩니다. 나중에는 우리가 코로나가 안정이 되어지고 물러가고 난다면 오프라인에서도 한 사람이 3명을 전도하고 한 순에서 15명이 전도가 되게 돼 있어요. 그런 전략이니까 온라인으로 열심히 우리가 한번 시도해보고 또 그 안에서 우리의 순수한 전도 대상자도 컨택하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교회 성전 예배를 드리게 될 때 그들이 전도 등록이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은 했던 부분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우리 구교구 우리 전도 총무님들의 생명순 편성표이죠. B.T.S 153 구교구 전도 총무 생명순 편성표. 나는 10교구인데 왜 9교구에 나온가? 예, 저는 9교구도 감당하고 10교구도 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 순장님들 자신이 어느 팀에 속했는지 한번 쭉 보세요. 우리 9교구 1팀에는 김윤희 집사님, 2팀에는 권미양 집사님, 권사님, 또 3팀에는 우리 진영숙 집사님, 4팀에는 김은숙 집사님, 5팀에는 신성미 집사님, 우리 6팀에는 윤상수 집사님이 직장반, 7팀에는 강미애 집사님, 8팀에는 우리 윤상수 집사님과 장미선 집사님이 함께 하는데, 이제 우리 장미선 집사님께서 우리 처음 하셔서 이와 같이 협력하지만 점차적으로 장미선 집사님께서 8팀을 담당하시게 됩니다. 각자 우리 본인의 이름, 우리 선장님들 본인의 이름이 어디 있는지 한번 쭉 보세요. 그리고 우리 전도 총무님들 전도 연락하고 또 어떤 공지사항 연락하면 친절하게 의논도 하고 계획도 잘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10교구 나왔습니다. 10교구 B.T.S 153 10교구 전도총무 생명순 배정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를테면은 우리 한은희 집사님 전도 총총무이시죠. 우리 한은희 집사님 수고 많이 하신데 리더에 잘 따라주시고 협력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2팀에는 우리 오미래 집사님, 3팀에는 우리 이주희 집사님, 4팀에는 정은주 집사님, 5팀에는 김희진 집사님, 6팀에는 성미애 집사님, 7팀에는 이미숙 집사님 직장팀입니다. 8팀에는 이승임 집사님 이와 같이 있어요. 우리 10교구 생명순장 집사님들도 본인의 이름이 어디 있는지 한번 쭉 보세요. 생명순은 이와 같이 좀 혼합이 돼 있어서 좀 우리 전도 총무님들과 잘 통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순으로 혼합이 이루어졌다 하는 것 이해해 주시고, 자기 팀의 전도 총무님이 누구이신지 한번 눈으로 잘 아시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새에덴교회 B.T.S 153 이와 이상으로 소개를 마치고요. 오늘은 우리 새에덴교회 B.T.S 153 전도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도 하고 이제 OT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우리 예수마니아 학습자형을 가지고 1장을 진도를 나가게 될 텐데 여러분들 예습 잘 해오시고 공부해 오시면 좋겠고요. 지금 코로나 상황 이어서 영상으로 제가 강의를 하고 우리 순장님들에게 전달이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표지 제일 하단에 보면 이와 같이 우리 성도들이 꽉꽉 앉아가지고 예배드렸던 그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B.T.S 153 전도를 통해서 더 많은 성도들이 이렇게 채워지고 갑절로 채워지고 또 8배 성장하고 10만 성도를 이루는 우리 새에덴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지금 카톡에 우리 B.T.S 153 전용 카톡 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톡방을 통해서 여러 가지 공지도 드리고 함께 기도도 하고 의견도 나누면서 모든 강의가 진행이 될 텐데 앞으로 OT까지 해서 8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니까 카톡방에서 한 명도 나가지 말고요. 우리가 또 소통하고 또 은혜도 나누고 이렇게 해서 우리 새에덴교회가 10만 성도를 목표로 하여서 달려가는, 더 성장하고 더 전성기의 시대를 이루는 그러한 우리 꿈과 비전 가지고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코로나19 상황에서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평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